안녕하세요, 신뢰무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로보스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분석해 놓은 그 자료인데요. 어, 테마는 로봇 관련주이고, 어떤 회사냐면 산업, 산업용 로봇 분야에서 국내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모멘텀은 어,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일에 엘지전자 인수, 엘지전자가 인수를 했어요. 그리고 어, 부채 비율이나 비, 뭐 유동 비율 다 안정적이고, 엘지전자에서 인공지능 및 자율주행 기술과 로보스타의 산업용 로봇 제조 기술을 기반으로 로봇 사업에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겠다, 이런 그 발표를 했었습니다. 어, 국광모 회장이, 어, 젊은 사람인데, 어, 굉장히 이런 로봇이나 이쪽 분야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엘지가, 어, 가만히 있지 않는다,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로보스타와 로보티즈를 조사를 해놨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사 빛을 발하면서 날아갔네요. 제가, 어, 조금 늦게 봤어요. 이런 것들을, 음, 저희 정보방이나 채팅방에서 제가 감시를 좀 해달라는 것들이 이런 건데, 제가 못 보고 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어떤 움직임만 있었다는 걸 누가 한마디라도 해줬으면 바로 제가 이걸 잡았을 겁니다. 제가 그동안 테마로 어디로 테마가 옮겨가나, 어떤 새로운 테마가 발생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제가 장중에 좀 봤다면 아주 좋은 자리에 잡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하지만 상한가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음, 조금 이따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많이 내려오 있는 상태예요. 어, 모멘텀도 아주 좋습니다. 보세요. 엘지전자가 대주주이므로 코스닥 회사의 회계 부지, 부지, 회계 장부나 조작, 뭐 대표 횡령, 배임, 뭐 이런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고, 핵심 인력 유출 등의 염려가 없고, 삼성전자, 엘지전자 등에 모두 납품하고 있으므로 어, 거의 뭐 을이 아니에요. 이 회사는 이천십구 년 신사, 신사업으로 물류장비 사업 시작하고 있고, 아마존 같은 스마트 물류창고 팩토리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물류 막 옮기는 거, 뭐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로봇 산업은 제조업용 로봇이 오십칠 퍼센트이고, 다음이 로봇 부품이나 부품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 회사가 제조, 제조업용 로봇 분야 일 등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회사고, 어, 그래서 저는 대장이라고 판단하고 바로 그 삐집고 들어가서라도 잡아야 되겠다. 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계속 이런 로봇 분야에, 어, 이슈가 있고요. 음, 그리고, 어, 엘지에서 이제 로봇 프로세서 자동화 적용한다고 또 뉴스가 나왔어요. 십이월 십사일 오늘 열 시에 나왔습니다. 뉴스를 좀 늦게 봐가지고 이런 부분이 좀 빨리빨리 봤으면 좋았는데요. 그 다음에 이백조 로봇 시장 성장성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이백조 만큼의 상승한다는 내용도 있고, 정의선 회장이, 어, 로봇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로봇계, 그리고 이거 그 로봇 그 뭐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이 이거 있잖아요. 아틀란스 그 스팟, 스팟 이게 아틀란스고, 이, 이 디자인만 봐도 여러분 굉장하지 않아요? 아, 제가 볼 때는 뭐 엄청납니다. 그래서 아, 굉장한 이슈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졌었고, 음, 내일 바로 상승을 안 해도 상관없어요. 조정을 주면 저는 분할 매수로 계속 분할 매수를 해서 앞으로 이 로봇 분야에서 서핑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하지만 아, 이쪽 분야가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어, 시장의 흐름을 확인하면서 만약에 시장이 죽으면 일단 또 멈춰야 되겠죠. 항상 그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대응하는 겁니다. 네, 정의선 회장이 굉장히 스마트한, 어, 저의, 저하고 비슷한 나이인데, 음, 생각이 굉장히 스마트해요. 이, 이 친구가, 어, 저, 이재용 회장이나, 그 다음에, 어, 최태원 회장, 그리고 구광모 회장을 만나고 하면서, 옛날에 그, 옛날에 기업 총수들은 서로 경쟁 관계였거든요. 근데 그 경쟁을 허물어뜨렸단 말이에요. 이 젊은 세대, 그러니까는, 아, 젊은 세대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 세대, 어, 지금 이제 옛날에는 저희가 오십 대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가 오십 대 올라와서, 어, 꼰대처럼 보이지만, 저희 세대는 아주 스마트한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세대까지는 지금의 총수가 저희 세대가 올라왔는데, 그래서 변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 변화를 알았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한 기업만으로도 엄청나게 세상을, 어, 세상에 일 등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대기업 총수들이 같이, 어, 협력하고 윈윈을 한다면, 아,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이 이천오백, 삼천, 삼천오백, 사천 그냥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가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우리나라 시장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잠깐 지금 지수가 조정한다 하더라도 조정하고 반드시, 아, 반드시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지수가 조정하고 또 올라갈 겁니다. 삼천을 뚫으러 올라갈 거고 그 방향으로 갈 거예요. 조정하고도. 하지만 지수는 파동을 그리기 때문에 파동에 따라서 우리가 조정할 때는 조정에 따라서 현금을 확보하고 있다가 다시 그걸로, 어, 저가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또 이익을 극대화하고, 또 날아가면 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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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조정하는 대비한 다음에 현금 확보해가지고 다시 또, 어, 급락할 때 또 먹고 또 올라갈 때 또 공격하고, 이런 개념으로 계속 갈 겁니다. 여러분, 어, 제가 항상 미래를 보고, 어, 투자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미래 산업이나 미래 조건들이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로봇, 딥러닝 뭐 이런 부분이라든지 자율주행차 모든 분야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했죠. 저는 에너지 기사고, 어, 탄소, 수소, 재료부터 해가지고요. 재료 매우 중요합니다. 소재. 그리고, 음, 원자 현미경, 뭐 아주 미세하게 내려가는, 어, 마이크로, 나노 단계. 음, 저는 어떻게 보냐면 세상이 나노 단계에서 거의, 에, 뭐 끝, 그러니까는 나노 단계에서 해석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이냐? 나노, 마이크로 단위 지금 바이러스가 뭐 영 점 영오 나노, 뭐 이런, 어, 오십 마이크로 이러면 영 점 영, 어, 오십 마이크로, 오, 오, 오십 마이크로 아니고 영 점 오 나노, 뭐 이런 걸로 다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그 세포 안에 있는 세포 핵이나 원자 핵 같은 것도 뭐 영 점 영영영영일 나노 뭐 이런 걸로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수치상으로 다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노로, 나노라는 수치로. 그래서 아, 이제 과학자들이 초미세 단계까지도 어떤 알았다. 반도체 같은 경우도 지금 적층을 하면은 영 점 삼, 그러니까 삼 나노 기술이라고 하거든요. 삼 나노까지도 가공하는 기술이 지금 됐는데 그 초, 초격차를 더 이상 유지하지 하기 힘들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무튼 어, 제가 그런 부분들을 계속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탄소나, 어, 수, 수소, 그리고 탄소는 탄소의 최고의 밑에 단계에 있는 그런 소재는 그래핀이거든요. 그 그래핀은, 아, 최고의, 음, 최고 밑에 있는, 그러니까 어떤 격자 구조의, 어, 벌집 구조의, 어, 최저점인데, 그 구조가 가장, 어, flexible하고 전, 전도도 좋고 또 강도도 좋고, 어, 철에 비해서 뭐 열 배 강도를 가지고 있고, 뭐 여러 가지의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탄소라는 그 소재를 엄청나게 제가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수소를 또 엄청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해요. 모든 에너지는 탄소와 수소, 수소로 이루어졌는데, 그래서 그런 식으로 깊이도 들어가 있고, 제가 그 다음에 넓게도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넓게라는 거는 세상은 이제 오 년 후, 십 년 후에, 어, 자율주행차가 굴러다닐 거고 자연스럽게 굴러다녀요. 그리고 하늘에는 드론이 떠, 떠달려 다니고, 그리고, 음, 어, 저 우주에는, 우주에는 식스지가 깔린다고요. 식스지가 깔린다. 이 말이 뭔 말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어, 미래를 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 위성을 띄워요. 테슬라에서. 테슬라에서, 어, 식스지를, 그러니까는, 어, 스타링크라 그래가지고 위성을 지금 계속 쏘고 있습니다. 지금 몇만 개씩, 만 이천 개씩 쏘고 있어요. 쏴서 지구 위를 다 덮어버릴 거예요. 다 덮어서, 음, 어, 오늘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런 이야기를 조금 하고 지나갈게요. 어, 그 테슬라의, 그러니까, 어, 테슬라의, 음, 스티브, 아니, 뭐, 스티브 쿡이 아니고, 아니고, 저, 이제, 어, 일론 머스크의 생각, 그러니까는 저는 일론 머스크의 에, 머릿속을 잠시 들어갔다 왔는데, 굉장한 사람이에요, 진짜. 어, 어디 갔어? 음, 음. 스타링크가 없네요. 지금 자료가 제가 있는데 찾지를 못하겠네, 지금. 아, 스타링크. 아, 이거 치면 되죠. 스타링크를 치면 됩니다. 스타링크. 스타링크. 테슬라의 스타링크가 안 나옵니까, 지금. 음, 나오죠? 뉴스에 보면은, 이게 바로 테슬라의 스타링크입니다, 여러분. 어, 이, 일론 머스크 하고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거.
테슬라가 왜 올라가냐면요, 자율주행차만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지구 위에다가 저궤도 위성을 띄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식스지 망을 만드는 거예요, 위성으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드론이 하늘로 날아다니겠죠? 그러면 자율주행차는 땅에서 날아가, 아니, 다녀도 되지만은 하늘을 날아다니는 드론이나 이런 것들은 하늘에서 받으면 빠르잖아요. 그래서 그 위성을 띄워서 하늘에서 식스지로 얘들이 날아다니면서 자율주행으로 날아다니는 거예요. 미래죠, 미래. 근데 그 미래를 실현하려고 이 사람이, 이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요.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제가 이 사람에게서 이 통찰력을 얻어가지고, 어, 제가 저 어마어마한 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어, 대한민국 최고의 사업을 준비하고 있고, 슈퍼개미가 되겠다는 거, 그 다음에 사업, 그 사업이나 뭐 이런, 어, 것들을 일론 머스크한테 배웠어요. 그러니까, 어, 그런 부분은, 음, 잠시 엄한 대로 했는데, 자, 일단, 어, 이거는 나중에 기회 되면 또 이야기하고요. 자, 이해하시겠죠? 최첨단을 준비하고 있었다. 저는 계속 준비하고 공부했고, 음, 어, 때가 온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분야가 아직 그 초보 단계, 초보 단계. 우리나라는 초보 단계여서, 그래서, 아, 정의선 회장이 미국의 굉장한 회사를 사버린 거죠. 아, 그러면, 어, 세계 사 대 강국으로 만들겠다. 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굉장히, 어, 어, 볼품은 없어요. 뭐, 뭐 볼품이 없다. 뭐, 무슨 말이냐면, 어, 일단 유통 주식수는 얼마 안 돼요. 육백만 주고, 시가총액이, 어, 천이백억 밖에 안 돼요. 하지만, 어, 최대 주주가 삼십육 퍼센트 가지고 있고, 어, 수익도 별로 안 나요. 예, 그, 이러지만 이게 어쩔 수가 없죠. 자율주행차나 로봇 같은 게 크게 지금 발전이 안 됐는데, 이제 도입기도 안 됐는데, 이런 게 그렇게 될 리가 없죠. 하지만 기대감으로 먼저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기대감을 먼저 사놓고 이쪽에서 매매를 하고 싶은 거고, 어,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일 년, 이 년, 뭐 삼 년인데, 삼 년 전에서부터 내려와 있는 거 보세요. 한 번도 반짝이질 못했어요. 어떻게 보면 뭐 잠깐 코로나 이후로 잠깐 올라오긴 했지만 이거는 상승했다고 볼 수도 없는 거죠. 완전히 다르죠, 개념이. 이건 상을 갖고 여기는 상을 못 갖고, 드디어 상을 갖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이 핑크색 선을 넘어섰잖아요. 여기는 못 넘-, 못 넘어섰고. 다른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날아갔을 때 하고 여기서 매물을 소화했어요. 여기서 제가 그랬죠? 뭐라고 그랬죠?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 이 꼬리를 좋아한다 그랬죠? 이 꼬리가 바로 세력이 이 매물을 소화해 놓은 거예요. 예, 여기가 엄청난 매물이거든요. 여기를 뚫지 못하다가 여기를 매물 소화해 놨죠? 자, 소화해, 소화해 놨는데 지금 그렇게 보면은 차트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소화해 놓은 매물이 여기 이미 있죠, 여기. 그리고 다시 쭉 관심을 못 받다가 이제 드디어 어떤 큰 이슈가 생기면서 좀 움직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물론 요 위에도 또 있습니다. 지금 또 사백팔십 일선도 있고 칠백, 칠백이십 일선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꾸 돌파를 시도할 거예요. 이거 돌파 시도하고 또 눌리고 돌파 시도하고 눌리고 돌파 시도하고 눌리고 이런 과정을 계속 겪을 거니까 저는 거기서 이 파도 타기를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쭉쭉 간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잘해야 돼요. 분할 매수를 하면서 계속 이제부터 파도를 탄다는 뜻입니다. 이해가시죠? 자, 이 종목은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할 거니까 여러분 관심을 가지고 어, 투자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